33번 한 줄로 요약하면 무슨 얘기다?
신화가 사회적 가치로 바뀌는 조건.
음. 자, 어떤 사람들이 뭘 믿는데 그걸 믿는 사람이 점점점 늘면 그게 이제 신화가 진짜 신화인데 있지 않은 사실인데 진짜 사회적인 가치로 바뀌게 되겠지. 내용 요약 1번,
신화는 단순히 구조와
2번.
의미, 구조, 성격, 그 가치를 부여한다.
그 옛날에 북한의 김일성이라는 주석이 그 가- 나뭇잎을 타고 강을 건너고 이런 그 전설 같은 인들이 교과서에도 나왔었어요. 북한 교과서에 나왔었대. 그래서 그 교과서에 나온 거를 한번 이렇게 그 매체에서 보여준 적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뭐 전부 다 킥킥대고 웃었지. 근데 왜 북한 교과서에 나올 수 있었냐면은 이런 거야. 김일성이 젊었을 때, 그 정확한 지역은 내가 기억 못 하는데, 일본, 그 이제 뭐 북간도인가 뭐 어디 무슨 저 중국 그 연해주인가 어디 쪽에 일본이 중국도 침략을 했잖아, 그치요? 그리고 걔들이 거기다 또 이제 치안을 유지하기 위해서 경찰서, 파출소 세웠을 거 아니야, 그치? 근데 김일성이 유격대를 조직해가지고 그 일본 경찰서를 습격하는 거예요. 근데 말을 타고 이제 습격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무슨 조가 있겠지, 조가. 그러니까 처음에는 전혀 감히 뭐 독립군들이라는 것들이 뭐 우리를 공격해? 이 경찰서를? 이러고 이제 큰 경계를 안 했겠지. 근데 거기다 이제 갑자기 말 달리고 막 가면서 폭탄 투하하고 갔다 가고 뭐 불 지르고 막, 어? 불 막, 그 막대기 같은 거 던지고 막 도망가고 그랬단 말이야. 그럼 뒤늦게 그거 뭐 불이 아, 저 잡아라 그러고 막 코가 고 그다음에 나중에 쫓아가면 잡을 수 있나? 퇴로까지 다 미리 그 준비를 하고 공격을 했겠지. 근데 큰 사고가 났어요. 그 누가 한 거야? 하는데 이제 김일성이 했다라고 하는 흔적을 남긴 거야, 일부러. 근데 막 수색을 해봤자 잡을 수가 있나? 안 잡힐 만한 곳을 피한 거지. 그럼 어디를 피했나? 그 당시에 그 공산주의도 민주주의처럼 막 그렇게 이제 이념 싸움을 막 하고 있었던 거거든. 공산 사회주의는 모든 인민은 평등하다야. 자본주의는 자본을 굴려서 이윤을 창출할 수 있고 기회의 평등과 뭐 개인 재산, 자유로운 경제 활동을 보장한다 이런 거고, 어떤 것이 이상적인 사회냐를 가지고 이제 이념적인 싸움이 있었던 시대이기 때문에 나는 공산주의를 지지한다라고 하는 것이 꼭 나쁜 개념은 아니었던 거야, 그 당시에. 굉장히 이상적이었지. 왜냐하면 한동안은 지주들이 아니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땅이 있고 물려받은 재산이 있으면 일을 안 해도 경제의 주체가 그 사람들이야. 나머지 사람들은 경제 수단이야. 야, 너 우리 땅에서 일해가지고 너 얼마 가져가. 이거예요. 자기가 경제활동 한다고? 어려워. 경제 주체라고 뭘 갖고 주체가 돼. 그런 그 지주들로부터 많은 수탈을 당했던 사람들이 어? 저거 지주 땅 아니고 우리 땅이라고? 땅도 우리 거라고? 와! 이건 같이 농사 같이 나눠 먹자. 얼마나 좋았겠어, 처음에. 응? 가진 자들의 횡포에 많이 그 고통을 겪었던 우리 한국뿐만 아니라 그 당시 전 세계가 뭐 유럽도 마찬가지지. 유럽은 우리보다 좀 더 오래전부터 그런 게 있었지. 이제 귀족들, 영주들의 그런 착취와 수탈과 비인간적 대우 때문에 막 폭동이 일어나고 막 그랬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에 김일성이라고 하는 그 젊은이도 그런 이제 공산주의 그 무슨 그 소련의 뭐 흐루시초프인가 흐루시초프가 아닌가? 그러니까 누구 나도 역사를 뭐 전공한 사람이 아니라서 들으면 이해는 하는데 그 사람들도 그쪽에서 확고하게 세계를 지배할 지위를 차지하고 있지는 못했지만 공산주의의 종주국 같은 그런 세력을 가지고 있던 집단이니까 거기로부터 이제 힘을 얻은 거야. 김일성은.
그
뭐 스탈린인가 뭐 하여튼간 머리에 그림 그려진 사람은 고르바초프라는 그 사람은 한참 후의 사람이고, 그다음에 이승만이라고 하는 젊은이는 미국으로부터 이제 독립운동에 대한 그 뒷받침을 얻은 거고, 어, 뭐 또 다른 뭐 이제 뭐 김구 선생의 이런 분들은 또 이제 중국에서 또 자치적으로 뭐 이게 여러 가지 갈래의 독립운동이 있었잖아. 근데 이제 김일성이 그 당시에는 굉장히 활동력이 좋았나 봐. 작전을 짜기를, 야, 내가 여기를 공격할 테니까 우리 제2소대는, 예를 드는 거야. 예를 들어서 2소대는 내가 1소대 할 테니까 내가 정확하게 몇 시 여기를 칠게. 그럼 니네들은 딱 10분이 지난 시간에 이 경찰서를 쳐. 근데 여기도 내가 친 것처럼 만들어. 이렇게 한 거야. 그러면 걔들 사고 난 시점은 다 적을 거 아니야. 이 경찰서가 폭발됐는데 저쪽 경찰서 폭발됐어. 근데 둘 다 김일성이야. 아무리 생각해도 10분 내에 갈 수 있는 거리가 아니야. 그 무슨 생각을 그 당시에는. 그런 작전이 있을 거라는 생각은 못하고 축지법을 썼나? 어? 이건 분명히 봐도 김일성이 틀림없거든. 그러니까 무슨 변장을 했든지 누군가 대역을 썼든지 하여튼 한 사람은 그런 모습을 일부러 보인 거지. 혼란을 주기 위해서. 그런 여러 신출 귀모를 하고 그러잖아. 그런 여러 작전에서 많은 성공을 했나 봐요. 그럼 이게 독립 영웅담이 되는 거잖아. 이거를 조금만 미화시키면 그 가랑잎을 그 타고 강을 건너서 막 이런 <laughs> 얘기가 되는 거야. 그걸 이제 비유를 썼겠지만 실제 북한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그 이후에는 거의 이제 뭐 세뇌를 당했기 때문에 거의 진짜 그랬을 거라고 이제 그 신화 같은 이야기인데 미화시킨 얘기인데 이게 진짜 사회적 가치가 된 거지. 그래서 거의 그 사람들은 김일성은 신처럼 여겼어, 신처럼. 그러니까 신은 아니니까 아버지. 아버지로 생각한 거. 어? 친애하는 아바이 동무 뭐 이러면서 수령이라지, 수령. 이제 그 김일성이 죽었을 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어요. 너무 살아있는 전설이기 때문에. 자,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겠지, 그치요? 3번 우리 했나? 어. 그러면 어휘 빨리 봅시다. Scholar, myth, amplify, virtual, conversely, 동그라미 쳐놔. 답변 못한 거는 숙제내지는 않겠어요. Sustain, mere, handful, 어? 뭐라고? 소수의 그런 뜻이 되겠지, 그치? 소수의, 뭐 한 줌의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immersive 그러면 ultimately 궁극적으로 최종적으로 argue, structure, evolve into 뭐뭐로 진화됐다 그런 뜻. fulfill 그러면 성취하다, grow. Believe in 그러면 adherent 그러면 그렇지. 원래 adhere가 달라붙다 그런 뜻이 있어요. regularly 그러면
직접
attention, 관심, 주목, reach
범위
어디 어디에 이르다가 되겠지. 어디 어디에 이르다. weird 그러면
그 뒤에
기이한, lasting 그러면 지속적인. 됐습니까? wide range 그러면
여기
그렇지. 범위가 넓은 그런 말이에요. participant 참여자, turn into 그러면 뭐뭐로 바뀌다. stressful 그러면 그렇죠. 그 다음에 worth ing 그러면 뭐뭐 할 가치가 있다. 이거는 worth 다음에 ing 나오더라도 조심해야 되고 enhance 그러면 self esteem 그러면 approval, the light of, in light of 그러면 오케이. 자, 핵심 문법 보겠습니다. 목적어 자리 뭐 나오는 자리? 명사 나오는 자리. 명사 나오는 자리에 나오는 완전한 문장을 이어주는 접속사가 뭐라고? that 이후다 그런 얘기지요. Scholars of myth, 신화를 연구하는 학자들이 오랫동안 that 이하를 주장해 왔습니다. 이런 얘기고. 근데 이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완전한 문장의 접속사 that은 3, 40%는 생략한다 그랬지, 그치? Global sports and game, 세계적인 경기, 스포츠나 경기. 어떤 스포츠나 경기냐면 I invented 그랬어요. 내가 나의 9명의 친구들과 함께 내가 발명했다 그랬는데 뭐를 발명했다 안 나왔잖아, 그치? 그래서 I 앞에는 관계대명사 목적격입니다. 생략된 거지, 그치요? 내가 9명의 친구들과 발명해서 규칙적으로 경기를 했던 세계적인 스포츠와 경기, 게임 이런 뜻이고요. 세 번째 동격의 that이 나왔는데 동격의 that. Great game, 위대한 게임 그랬지, 그치? 콤마가 동격을 나타내주기도 합니다. 엄청난 게임, 위대한 경기, 어떤 경기예요? That 이하가 설명해 주는 거죠. 완전히 몰입하게 하는 그런 경기. 또 어떤 경기라고? 모든 내 집단의 시간과 관심을 다 소비하는 그런 경기.
됐습니까? 자, psychological value, 심리적 가치가 넓은 범위의 사회적 가치로 바뀝니다 그랬는데 거기 turn into가 be turned into, 바뀔 수 있다 이렇게 수동태로 쓰여지질 않고 자동사이기 때문에 능동태로 쓰였다 이거지. 뭐뭐로 바뀌다 이렇게. 이런 것들은 수동태로 써 놓으면 이상하다고 느껴지지 않는 표현이기 때문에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다 그런 얘기예요. 자, 본문 들어가 볼게요. 33번에 Scholars of myth, 신화학자들이 오랫동안의 that 이하를 주장해 왔습니다. 신화라고 하는 것이 인간의 삶에 to부터 human man까지 life까지 묶어야 되겠지요. 신화가 인간 삶의 구조와 의미를 제공해 주고 있다라고 주장해 왔다는 거예요. That meaning is amplified. 그 의미가 증폭되어진다 그랬습니다. 언제 증폭되어진다고? 신화가 현실 세계로 진화할 때 그 신화의 의미, 신화의 구조가 증폭되어진다 그런 뜻입니다. A virtual world's ability to fulfill needs. 자, 가상 세계의 능력이지. 어떤 능력이에요? 필요한 것을 성취할 수 있는 가상 세계의 능력이 점점점 커져요. 언제? 엄청 많은 사람들이 믿을 때. 뭐를 믿을 때? 그 세계를 믿을 때. 됐습니까? 자, 반대로 가상세계가 오랫동안 sustained, 지속될 수가 없습니다. 뭐에 의해서는? 단순한 한 줌의 추종자들에 의해서는 지속될 수가 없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consider the difference, 차이를 생각해 보세요 그랬어. Between A and B 그런 얘기죠. A와 B 사이의 차이를 생각해 보세요. 그럼 A는 뭐냐면 전 세계적인 스포츠 이거하고 B는 뭐냐면 게임이야, 게임. 어떤 게임이라고? 내가 여기 I부터 G를 뒤에까지 묶어주는 거예요. 내가 9명의 친구들과 발명을 해서 규칙적으로 노른 그런 게임. 그 사이의 차이를 생각해봐라 이런 얘기지. 세계적인 스포츠는 모든 사람이 공감을 받는 거고 9명의 친구들과 내가 발명해서 우리끼리 논 거. 이게 똑같지 않잖아, 그치? 내용 이해됐습니까? 여러 사람들로부터 호응을 얻지 못하면 인정받기 어렵다 이런 얘기죠. 나의 게임은요, 내가 발명한 게임들은요, 엄청난 게임입니다. 자, 어떤 게임이냐면 that 이하가 설명해 주는 거지. 완전히 몰입하게 하는 게임이고요. 컴마 또 동격입니다. 어떤 게임이냐면은 우리 9명 집단의 시간과 그 관심을 완전히 소비하게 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됐습니까? 근데 만약에 그것이 미치는 범위, 도달하다란 말도 쓰이고 미치는 범위라고 하는 명사로 쓰이는 거지. 그치? 그 도달점이 그냥 내 친구 9명과 나 이렇게 10명으로만 제한이 되어진다면 그러면 그건 궁극적으로 그냥 이상한 취미가 되는 거다 이런 얘기지. 그리고 사회적 기능을 제한하게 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됐습니까? 제한된 사회적 기능을 가진다는 거야. 우리 사회에 어떤 영향을 거의 끼치지 않는다는 거야. 우리 10명끼리만 노는 거니까. For a virtual world to provide lasting, wide-ranging value. 뭐 하기 위해서 이런 말을 쓰인 거예요. 가상의 세계가 제공하기 위해서, 뭐를 제공하기 위해서, 지속적이면서 넓은 범위의 가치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그 참여자가 반드시 뭐 해야 된다? 그 참여자가 반드시 large enough, 충분히 큰 집단이어야 된다는 거지. 어느 정도로 사회라고 이해되어질 만큼의 충분히 큰 집단이어야 됩니다. When that threshold is reached, 그러한 기준점에 도달했을 때 심리적 가치가 넓은 범위의 사회적 가치로 바뀔 수 있습니다. 신화가 사회적 가치로 바뀔 수 있습니다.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얘기지요. 내용 이해됐습니까? 그러니까 독립이 우리가 일본으로부터 독립되기 전에 독립운동을 했는데 그 사람 이름이 김일성이더라 라고 하는 소문이 막 나돌았을 거 아니야. 근데 이 사람이 이제 결국 그 스탈린 같다. 스탈린이라고 하는 소련의 지도자로부터 지원을 받아가지고 북조선이라고 하는 나라를 세울 때, 뭐 걔네들은 북조선이라고 안 했었어요. 조선인민민주주의공화국이라고 했지. 그랬을 때 이거는 신화가 현실이 된 거죠. 신화가 현실이 되면서 사회적 가치로 자리 잡게 된 거지. 북쪽 사회에서. 내용 뭔지 이해됐죠?